볼 때마다 짜릿하고 새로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좋아 진짜. BTS 뭐 그려진 옷이라도 입고 나와야 되나 막 이랬는데 진짜 보면 저 맨날 혼자서 넋놓고 보거든요. 네, 뮤직비디오를 보겠습니다. 풀 버전으로다가. 제가 처음에 입덕을 하게 된 건 그 앙팡맨을 부르, 딱 부르는데 딱 이제 비, 비랑 진이 딱 나는데 어 너무 잘생긴 거예요. <gasps> 미쳤다 누구야 막 이러면서 찾아봤죠 제가. 아, 근데 방탄소년단이었어. 맥도날드는 지금 한 네 번밖에 아, 네 번 먹었는데 먹을 시간이 없잖아요. 제가 만약에 그냥 일반 아미였더라면, 숙소 생활 하지 않는 아미였더라면 일주일 내내 세 끼를 <laughs> 이렇게 정확히 스물한 끼를 저는 BTS 네, 세트만 먹을 수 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봐야 돼 진짜. 아, 근데 진짜 정국이가 나이가 조금 들수록 너무 섹시해져가지고 팬이 진짜 제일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. 아, 진짜 잘생겼다. <laughs> 보기만 해도 아니 너무 잘생겼어. 진짜 미쳤나봐. 춤도 진짜 잘 춰. 감히 제가 이걸 눈으로 봐도 되나 싶을 정도로. <laughs> 돈 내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돈 내고 와요 빨리. 이거 내가 공짜로 봐도 돼? 아 진짜 잘생겼어. 근데 뭐 음색도 너무 좋고. 아니 여기 보면 또 지금 이제 뮤직비디오 보면 딱 이제 이 부분에 딱 농구 코트가 또 나와요. 좀 이건 BTS 분들께서 농구를 좋아하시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여기 하나원큐 이렇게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이렇게 연락만 주시면 농구를 제가 조금 정말 감히 농구를 좀 가르쳐 드릴 테니까. <laughs> 막 농구하는 영상도 올라와요. 미국 같은 데 가면은 막 공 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던지고 막 이래요. 아, 난 이게 너무 귀여워 얘네 춤추는 거. 뷔 진짜 귀여워. 지민도 귀엽고 섹시해. 진짜 미쳤어 정국. 아 근데 약간 슈가도 진짜 매력적이어가지고. 근데 진짜 일곱 명 다 좋아요. 누구 못 고르겠어. 내가 고른다고 뭐 될 게 아니지만. <laughs> 가사 뒤에 우리 뒤엔 아미가 있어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그 뮤직비디오가 딱 이렇게 얘네 일곱 명이 아미를 딱 그 딱 써요 이렇게 몸으로. 근데 와, 나 감동받아서 눈물 날 뻔했잖아. <laughs> 고아미 진짜. 이름을 고아라 말고 끝에 미로 바꿔 고아미로 바꾸는 게 어떨까? Get it, let it love.
와, 진짜 해외에서도 난리 났던데 정말. Get it, let it love. 여러분들 BTS 하세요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진짜 내 생에 다시 한 번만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그때 가가지고 저를 그냥 제가 툭 패던지. 근데 진짜 나라야, 그때 너 진짜 반성해라. 아, 왜냐면은 워낙 그런 여자 농구 선수들이 굉장히 부끄러움을 많이 타고 보수적이에요. 전 진짜 너무 싫거든요. 그런 분이, 그런 이분들이 오셨으면은 막 환호도 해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때는 이제 약간 나이 많은 언니들도 많, 많고 이러니까 괜히 그랬다가 어, 쟤 나댄다 이런 얘기 <laughs> 들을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다들 좋아도, 어린 선수들 다 좋아도 그냥 막 속으로만 꿈틀꿈틀 거렸지, 아니면 흑인 선수들만 막 이렇게 하고 다 그런 분위기더라고. 그래서 저는 미안해요. 이분들이 힘들게 자리해 주셨는데, 이 귀하신 분들이 오셨는데 정말 우리가 뭐라고 <laughs> 우리가 뭐라고 그때 어? 분위기가 정말 반성해. 고아라 너 진짜 반성해. 아무리 조용했어. 지금 오죠? 저는요 그냥 무대 위로 올라가는 건 이분들께 실례니까 무대 바로 앞까지 달려가서 제일 밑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거예요. 전 진짜. 그 또 일화가 있어요. 이제 저랑 지수가 같이 대표팀에 있을 때였는데 코로나 상황이 이렇게까지 심해지지는 않을 때였어요. 근데 이제 지수가, 저는 잘 모르니까, 전 좋아하기만 하고 잘 몰라. 근데 지수가 언니 이거 아미 가입하면은 콘서트 자리랑 뭐 날짜 잡고 막 좋은 자리를 응모할 수 있는 기회가 있대요. 그래서 내가 그래? 이러면서 지수가 막 도와줘가지고 힘들게 이제 그때 이제 처음 아미를 가입한 거예요. 거-, 그날 바로 응모했나? 그래서 뭐 사월 며칠 몇 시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응모를 해놓고 이제 날 대회를 갔어요. 그 해외로 가서 어, 점심 먹고 나선가 아침 먹고 나선가 이제 지수는 핸드폰을 가지고 내려가고 저는 핸드폰 두고 갔나 봐요, 방에. 근데 지수가 밥 먹고 나선가 언니 저 됐어요 막 이러면서 막 핸드폰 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아, 지수가 됐으니까 난 안 되겠다. 왜냐면 그 확률이 적은 거니까 안 되겠다. 막 진짜 부럽다 막 이랬는데 방에 가서 확인했는데 된 거예요. 그 앞자리에. 그 지수를 막 진짜 껴안고 야 됐다 됐다 우리 됐다 이랬는데 갑자기 <laughs> 이게 무슨 일인가. 진짜 청천벽력. 아니 세상에 그런 살면서 가장 슬펐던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베스트 파이브에 드는데 아, 네. 취소가 됐다고 환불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. 환불 안 해줘도 되니까 <laughs> 제발 콘서트 열어달라 이런 마음이었는데 하여튼 취소가 됐다 그래갖고 네, 그랬, 그랬던 슬픈 일화, 일화가 있습니다. 가서 볼 수 있었는데. 아, 고아라가 뽑은 베스트 쓰리? 아, 어떻게 뽑아? 진짜 미쳤어. 저는 약간 작은 것들을 위한 시가 그렇게 좋더라고요. 뭔가 되게 그 청량감 있는 그런 분위기랑 뭔가, 아, 뭔가 되게 너무너무 너무 좋아요. 너무 제가 힘들 때도 이분들 노래 들으면서 그 약간 위로를 굉장히 많은, 많이 받는 편이고 힘들 때 항상 이분들 영상을 봐요, 제가. 팬분들이 다 들으셨으면 좋겠어요, 진짜. 네, 저희 많이 응원해주시고 BTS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같은 아미 혹시 계시면 디엠 따로 보내주시고 아미끼리 한번 밥 한번 해야 되니까. <laughs> 네, 나중에 네, 시즌 때 봬요. 보고 싶어요, 다들. 안녕. <laughs>